안녕하세요. 루삐의 코인연구소 루삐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플로우 코인이 가격의 어떤 좀 변동이라고 할 만한 어떤 가격 변동과, 그리고 저희가 계속 이제 주목하고 있었던 lockup 해제 이슈가 이제 10월 16일, 어떤 뭐 한국 시간으로 10월 16일이 아니고 이제 외국 시간으로 10월 16일이었기 때문에 16일, 17일 이렇게 이제 좀 유의해서 봐야 된다, 이렇게 이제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고, 또 그렇게 여러분들도 알고 계셨던 것 같고요. 그래서 보면은 플로우가 지금 18,960원대까지 지금 하락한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 플로우의 미래와 어떤 lockup 해제가 끝나면서 이거 진짜 망하는 거냐, 뭐 이제 이렇게 궁금해 하실 분들이 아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한번 플로우 집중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예. 그래서 일단은 그 매물대를 기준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자면요. 제가 어제인가 어제 그저께 올려드린 영상에서 여기 21,000원 전후, 2만원 초반대 여기서 이제 분할 매수를 한번 접근해 볼만하고, 떨어진다면 요 18,000원, 19,000원 사이에서 한 번 더 진입해 볼 만하다. 그리고 한 번 더 떨어지면 여기 13,000원 전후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예, 그래서 여기 지금 2만 원 초반대, 예, 가격선을 깨고, 네, 지금 18,000원, 19,000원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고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정말 신기하리만큼 이 18,000원, 19,000원 라인을 깨지 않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때 이제 뭐 lockup 해제 이슈가 있었을 때 이 물량을 들고 있던 사람의 왕창 이걸 다 턴다면 정말 패닉 셀처럼 이게 정말 뚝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예. 이런 거 진짜 일어납니다. 비트코인 투자 세계에서는. 근데 보면은 이렇게 이제 떨어진 상황도 아니고요. 신기하리만큼 여기 18,000원, 19,000원 사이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럼 지지를 해주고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가 될까요? 예, 매도세가 지금 강하게 들어와서 가격이 하락하는 와중에 그거를 누가 밑에서 받아먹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누군가는 매도를 할 때 밑에서 그 매도하는 물량을 받아먹고, 네, 이게 이제 가격선이 이 이제 18,000원, 19,000원대에서 유지가 되어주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 지금 거래량을 보시면요. 사실 여기 지금 16일, 그 다음에 18일, 예, 요때 이제 좀 하락을 많이 했는데 떨어져 봐야 18,000원대입니다. 예, 근데 지금 보시면 거래량 뜬 거 보면요. 사실 뭐 그렇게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터졌다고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차트 설정을 하이키나시로 바꿔보면요. 예, 하이키나시는 그 추세의 어떤 전환되는 그런 흐름을 보기에 적합한 이제 차트인데, 보시면 지금 상승 추세 탔다가 다시 하락 추세로 돌아섰죠. 예, 하락했는데 거래량이 이 상승 추세 때 왔던 이 매수세만큼 매도 물량이 지금 터지지가 않았습니다. 예. 뭐 그랬단 얘기는요. 그때 이제 처음에 ICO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물량을 그만큼 안 턴 걸 수도 있고, 어찌 보면 이제 이 전에 물량을 모아가던 세력들이 약간 whipsaw 무빙을 주는 거짓 무빙을 좀 주고 있는 과정일 수도 있다. 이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 차트상으로요, 요렇게 지금 쌍바닥이 나온 상태입니다. 예, 쌍바닥이 나왔다는 얘기는, 그리고 이 쌍바닥을 안 깨고 지금 깨지지 않았죠. 예, 쌍바닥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데, 이 그림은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인 움직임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 어떤 주관적인 플로우의 미래를 묻는다면, 저는 플로우 조금만 기다리면 정말 플로우 홀더분들 다 같이 웃을 일이 올 것이다. 이렇게 이제 감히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쌍바닥 그 그래프 모양이요, 왜 제가 상승 도약을 위한 어떤 그 사전에 그래프에 보여지는 패턴이라고 판단을 하냐면요. 다른 이제 그 예시들을 보면요. 제가 한번 다른 예시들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예, 뭐 스택, 잠깐만요. 스택스 말고, 예, 비트코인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 뭐 7,500만원 선 계속 횡보해주고 있는데, 봅시다. 여기 6월 22일 그리고 7월 21일 날 쌍바닥 찍은 거 보이시죠? 네, 떨어졌다가 퉁 튕기고 다시 올라가는 듯 하다가 다시 내려와서 여기서 지지받고 급상승한 거 보이시죠? 예. 그리고 또 폴카닷 한번 보겠습니다. 네, 폴카닷도 그러니까 요 지점은 아니지만 어쨌든 요 지점, 예, 요 지점에서 보면요, 가격이 떨어졌다가, 예, 여기 지금 32,000원에서 반등치고 다시 하락했죠. 근데 여기서 쌍바닥, 단기적으로 쌍바닥을 형성하면서 지금 급상승한 거, 네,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에이다도 보겠습니다. 에이다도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네, 단기적으로 1170원 그리고 뭐 1200원, 그래서 1200원에서 1100원 사이에서 쌍바닥을 찍고 나서 에이다도 급상승한 거, 예, 보이시죠? 그래서 보통 뭐 이 패턴이 사실 뭐 쌍바닥을 찍었다고 해서 무조건 상승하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근데요, 이 그래프의 모양은요, 사람들의 심리가 반영돼 있는 어떤 수치와도 같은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어떤 그 사람들의 심리는 사실 비슷하거든요, 행동하는. 그래서 이게 한번 바닥을 쳤다가 다시 한번 바닥을 치는 이런 아치형, 쌍바닥형을 찍었을 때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어떤 사람들의 심리를 이렇게 반영을 해줘요. 그래서 쌍바닥을 찍으면 다음에는 매수세가 붙어서 가격이 이렇게 폭등하는구나. 네, 요렇게 이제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보시면 뭐 오브스도 한번 볼게요. 예, 쌍바닥을 찍었는지. 뭐 어쨌든간 여기는 크게 뭐 플로우와 비교할 만큼 그렇게 쌍바닥을 찍은 지점은 안 보이고요. 네, 그래서 뭐, 예, 어쨌든 뭐 지금 비교한 것들로 보면 어쨌든 쌍바닥은 굉장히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플로우 다시 보면요. 지금 18,960원, 예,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여기 보면은 단기적으로 지금 쌍바닥을, 네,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쌍바닥이 여기가 될지 여기가 될지 뭐 그거는 사실 신이 아닌 이상은 예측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혹시나 사실 저는 근데 여기가 지금 어떤 플로우 코인이 보여주고 있는 움직임을 봐서는 이 18,000원, 19,000원대가 어떤 저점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떨어졌다가 오르는 듯 하다가 다시 쌍바닥을 그리고 네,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주는 그림을 좀 그리지 않을까 이렇게 감히 예측을 해보고요. 만약에 여기까지 떨어진다는 가정을 해보자면 시나리오, 저는 요 시나리오는 글쎄 오기는 좀 힘들 것 같지 않을까 하지만 그래도 확률은 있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떨어진다면 여기 또 쌍바닥이 그려져요. 예, 여기 쌍바닥이 그려지는데 올라갔다가 쌍바닥 치고 또 올라가는 뭐 이런 그림이 있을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어쨌든 저는 플로우는 요 18,000원, 19,000원대가 이제 거의 저점이 확인되지 않았나 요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그래서요. 여러분들 뭐 저도 지금 제 평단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한 27,000원 선, 네, 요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손해를 보고 있는데 저는 솔직히 별로 걱정이 안 돼요. 예, 플로우는 제가 요번 영상에서 다 다루지 못하겠지만 뭐 메타버스 관련해서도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고, 게임 관련해서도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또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NFT, 뭐 오픈시라고 NFT 마켓인데 오픈시처럼 어떤 플로우 코인을 통해서 NFT를 사고 이런 이제 마켓들이 많이 형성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플로우의 가격은 정말 저는 전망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당장 어떤 하락이 보이더라도 저는 결국에는 어쨌든 플로우는 18,000 선에서 형성이 되기에는 너무 저평가된 코인이다. 예, 아니 이더리움 보세요. 이더리움 지금 그러니까 뭐 오픈시 같은 경우에서 이더리움이 이제 보통 그 가격으로, 예, 여기도 지금 쌍바닥 그리고 급등을 했죠. 예, 어쨌든 그래서 이더리움은 NFT 마켓에서 그 가장 활발히 거래되는 가상화폐 중 하나인데요. 이더리움이 지금 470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예, 물론 이제 플로우하고 이더리움은 규모 면에서 많이 차이가 있지만은 이더리움이 얼마였는지 봅시다. 예, 이더리움 16만 원이었어요. 16만 원. 16만 원이 지금 480만 원 떨어져서 480인데 지금 550만 원, 540만 원까지 갔었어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요. 이 미리 구매를 해놓고 자기는 장기적으로 버티겠다 이런 이제 마음가짐이 있으면 이런 전도 유망한 코인들은요, 결국 자기 가격대를 찾아갑니다. 예. 그래서요, 이 플로우 코인, 뭐 여러분들 각자의 저는 주관적인 생각이 다 다를 거라고 보는데요. 저의 주관적인 의견을 묻는다면 플로우 코인은 분명히 지금 저평가 받고 있고 어떤 세력들이 분명히 자기 이 플로우 코인의 가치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분명히 어떤 큰 움직임을 보여줄 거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요, 플로우 계속 버티실 분들은요, 저도 같이 여기 플로우 버티고 있으니까요, 같이 한번 힘내 보시고요. 뭐 그냥 무조건 논리 없이 그냥 무지성으로 기도하면서 올라라 올라라 이렇게 버티는 게 아닙니다. 저는 충분히 지금 데이터를 모아가고 있고 그 데이터가 이 플로우 코인이 오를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방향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요, 저는 플로우 확신을 갖고 버티고 있고요. 혹시나 뭐 이런 의견에 동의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제 의견을 뭐 참고만 해주시고 저는 뭐 더 떨어질 것 같다 이러면 손절을 하는 거죠. 예, 그 손절하실 분들은 손절을 하시는데 저는 플로우 무조건 갈 것 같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저점을 준다는 얘기는 공포심을 심어주기 위해 이제 이렇게 저점을 많이 주거든요, 세력들이.
그래서 이 공포심을 줄 때 세력들의 의도대로 따라가지 마세요. 예. 야, 계속 떨어지면 야, 이거 뭐 진짜 바닥 지하실까지 보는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이제 의심하면서 개미분들은 이제 파시는 분들이 많죠, 손절. 근데 희한하게요, 내가 팔면 올라가요. 예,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게 코인 시장의 원리입니다. 근데 그게 왜 그런지 과학적으로, 뭐 제가 과학적으로 연구를 해본 건 아니지만 공포에 매도하고 환희에 매수했기 때문에 그래요. 공포에 매수, 반대로 가야 되죠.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팔아라. 네, 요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꼭 원칙을 지키면서 투자를 하시고요. 예, 플로우코인 홀더분들, 저는 충분히 힘내시고 버티시면 분명히 웃을 날이 온다. 크게 웃을 날이 온다. 예, 요렇게 이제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제 의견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하나의 의견일 뿐이고요. 네, 저도 이제 플로우 투자자이기 때문에 좀 자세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공유 한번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모두 제 자료 잘 참고하셔서요. 뭐 투자하실 분들은 하시고, 뭐 손절하실 분들은 하시고, 이럴 좀 더 기다리실 분들은 기다리시고, 뭐 이렇게 각자의 어떤 투자 전략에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